이번 시간에는 요한계시록 12장을 공부해 보겠습니다. 12장 1절. 하늘에 큰 이적이 보이니 해를 입은 한 여자가 있는데 그 발 아래는 달이 있고 그 머리에는 12별의 면류관을 썼더라. 해를 입은 여자를 세대주의에서는 이스라엘이라고 하고 그 외의 신학에서는 그 교회라고 합니다. 근데 왜 교회인지에 대한 설명은 안 해주고 그냥 교회라고 설명해주고 믿으라고 합니다. 왜 교회인지 알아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3장 27절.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여 세례를 받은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계시록 1장 16절. 그 오른손에 일곱 별이 있고 그 입에서 좌우에 날선검이 나오고 그 얼굴은 해가 힘있게 비추는 것 같더라. 그래서 해, 예수님을 입었다는 것은 신약교회를 말합니다. 여자의 발 아래에 있는 달은 교회를 섬기는 목회자, 목사, 선교사, 장로, 집사 등을 상징하고 12별은 예수님이 만드신 신약교회 12지파를 상징합니다. 그러니까 여자의 발 아래에 달이 있다는 것은 교회에서 목사의 위치를 다시 한번 강조해 주시는 겁니다. 목사는 성도들을 섬기는 자이지 교회 위에 있는 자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섬기러 오셨듯 목사나 장로들도 성도들을 섬겨야 하는 겁니다. 그러나 요즘 목사들, 장로들은 성도들을 섬기지 않고 교회 꼭대기에 본인들이 앉으려고 합니다. 가짜 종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12장 2절. 이 여자가 아이를 배어 해산하게 되매 아파서 애써 부르짖더니. 12장 3절. 하늘에 또 다른 이적이 보이니 보라, 한 붉은 용이 있어 머리가 일곱이여 뿔이 열이라. 그 여러 머리에 일곱 면류관이 있는데. 용이 면류관을 썼습니다. 그래서 면류관이 있는 것은 권세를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 면류관은 디아데마타 왕관입니다. 용은 당연히 사단입니다. 그래서 머리가 일곱인 것은 일곱 번째 사단의 왕국을 이라는 뜻입니다. 뿔이 열이라는 것은 열왕이 있다는 겁니다. 12장 4절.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용이 해산하려는 여자 앞에서 그가 해산하면 그 아이를 삼키고자 하더니. 에베소서 2장 1절. 너희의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에 너희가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속을 쫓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그 꼬리가 하늘별 3분의 1을 끌어다가 땅에 던지더라. 이 뜻은 배도하여 사단을 따르게 되는 성도들이 3분의 1이 된다는 것입니다. 에베소서 1장 20절. 그 능력이 그리스도 안에서 역사하사 죽은 자들 가운데서 다시 살리시고.
하늘에서 자기 오른편에 앉히사 모든 정사와 권세와 능력과 주관하는 자와 이 세상뿐 아니라 오는 세상에 일컫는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게 하시고 또 만물을 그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고 그를 만물 위에 교회의 머리로 주셨느니라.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 안에서 만물을 충만케 하시는 자의 충만이니라. 예수님은 교회의 머리입니다. 몸인 교회가 예수님을 낳을 수 없습니다. 교회가 낳은 자는 순교 후 부활 승천하는 두 증인입니다. 부활하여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교회가 예수님을 낳았다고 표현하는 것은 신성 모독입니다. 인간의 모인 교회가 어떻게 창조주인 예수님을 낳을 수가 있습니까? 그런데 해석하시는 분들이 아무 생각 없이 세대주의 종말론에 오염이 돼서 신성 모독하는 말을 아무 생각 없이 떠들고 있습니다. 큰일입니다. 미가 5장 3절 그러므로 임산한 여인이 해산하기까지 그들을 붙여두시겠고 그 후에는 그 형제 남은 자가 이스라엘 자손에게로 돌아오리니. 두 증인이 등장한 이후에 유대인들의 귀환이 하나님의 손에 의해 시작됩니다. 유대인들의 귀환을 돕기 위한 알리야 운동은 성경을 거스르는 겁니다. 하나님의 영역을 하찮은 인간들이 침범하는 겁니다. 두 증인의 사역과 적그리스도의 7년 언약은 동시에 시작이 됩니다. 유대인들은 적그리스도를 메시아로 잘못 생각하여 메시아를 보기 위해 이스라엘로 돌아오게 되는 겁니다. 그 후 적그리스도가 우상숭배를 강요하면서 메시아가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고 적그리스도의 핍박 속에서 예수님이 그들이 기다려왔던 메시아임을 깨닫고 회심하게 되는 겁니다. 이사야 66장 6절 성읍에서 시끄러운 소리가 성전에서 음성이 들리니 그의 원수들에게 보응하시는 주의 음성이로다. 그녀가 진통하기 전에 낳았으며 그녀에게 고통이 있기 전에 그녀가 남자아이를 낳았으니 누가 그러한 일을 들었으리요? 누가 그러한 일들을 보았으리요? 땅이 하루에 생겨날 수 있으며 한 민족이 순식간에 태어나겠느냐? 그러나 시온은 진통하자마자 그 자녀들을 낳았도다. 이사야 4장 2절 그 날에 여호와의 싹이 아름답고 영화로울 것이며 그 땅에 솟아는 이스라엘의 피난한 자를 위하여 영화롭고 아름다울 것이며 시온에 남아있는 자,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는 자, 곧 예루살렘에 있어 생존한 자 중 농명된 모든 사람은 거룩하다 칭함을 얻으리니 이는 주께서 그 심판하는 영과 소멸하는 영으로 시온의 딸들의 더러움을 씻으시며 예루살렘의 피를 그 중에서 청결케 하실 때가 됨이라.
여호와께서 그 거하시는 온 시온산과 모든 집회 위에 낮이면 구름과 연기, 밤이면 화염의 빛을 만드시고 그 모든 영광 위에 천막을 덮으실 것이며 또 천막이 있어서 낮에는 더위를 피하는 그늘을 지으며 또 풍우를 피하여 숨는 곳이 되리라. 이 내용이 유대인들이 회심하여 하느님의 자녀로 돌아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성령을 부어주셔서 유대인들이 회심하고 주의 자녀가 됩니다. 12장 5절 여자가 아들을 낳으리니 이는 장차 철장으로 만국을 다스릴 남자라. 그 아이를 하나님 앞과 그 보좌 앞으로 올려가더라. 계시록 2장 25절 다만 너희에게 있는 것을 내가 올 때까지 굳게 잡으라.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 만국을 다스리는 권세를 주리니 그가 철장을 가지고 저희를 다스려 질그릇 깨트리는 것과 같이 하리라. 나도 내 아버지께 받은 것이 그러하니라. 계시록 11장 12절 하늘로부터 큰 음성이 있어 이리로 올라옴을 저희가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저희 원수들도 구경하더라. 여자가 낳은 아이를 예수님이라고 해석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계시록 10장 5절의 내용에 대한 설명은 계시록 2장 26절과 11장 12절에 이미 나와 있습니다. 두 증인이 부활 승천하여 첫째 부활의 열매가 돼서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게 되는 겁니다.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는 게 예수님만 가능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해를 하시는데 분명히 순교자들도 철장을 가지고 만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12장 6절 그 여자가 광야로 도망하매 거기서 1260일 동안 저를 양육하기 위하여 하나님의 예비하신 곳이 있더라. 예비처로는 누가 갈까요? 두 증인이 사역을 하게 되면 비가 오지 않아 기근이 발생하게 되어 그리스도인들은 불신자들에게 핍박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부터 하나님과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고 본인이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을 밝히고 핍박을 당하는 자들이 가게 될 겁니다. 계시록 11장 1절 또 내게 지팡이 같은 갈대를 주며 말하기를 일어나서 하나님의 성전과 제단과 그 안에서 경배하는 자들을 측량하되. 스바냐 2장 3절 여호와의 규례를 지키는 세상의 모든 겸손한 자들아 너희는 여호와를 찾으며 공의와 겸손을 구하라. 너희가 혹시 여호와의 분노의 날에 숨김을 얻으리라. 내가 곤고하고 가난한 백성을 내게 너희 중에 남겨두리니 그들이 여호와의 이름을 의탁하여 보호를 받을지라.
두 증인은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을 측량합니다. 그래서 기준에 합당한 자들은 빌라델피아 교회를 지켜주시겠다고 하셨으니 예비처로 옮겨 보호해 주실 겁니다. 에스겔 14장 22절 그러나 그 가운데 면하는 자가 남아있어 끌려 나오리니 곧 자녀들이라. 그들이 너희에게로 나아오리니 너희가 그 행동과 소위를 보면 내가 예루살렘에 내린 재앙 곧 그 모든 내린 모든 일에 대하여 너희가 위로를 받을 것이라. 시편 14장 26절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견고한 의뢰가 있나니 그 자녀들에게 피난처가 있으리라. 천년왕국에 들어가 자손을 만들어야 하는 생식 가능한 자들도 예비처에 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핍박이 두려워 본인이 기독교인임을 남들 앞에서 부인하는 자들은 후반기 환란에 들어가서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짐승의 표를 거부하여 목배임을 당하게 될 확률이 높습니다. 계시록 13장 15절 저가 권세를 받아 그 짐승의 우상에게 생기를 주어 그 짐승의 우상으로 말하게 하고 또 짐승의 우상에게 경배하지 아니하는 자는 몇이든지 다 죽이게 하더라. 계시록에 나와 있듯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으면 다 죽게 됩니다. 그래서 우상에게 경배하지 않고 도망가서 생존을 유지하는 것은 쉽지 않을 겁니다. 후반기 환란에 들어가면 하나님의 자녀들은 대부분 목배임을 당하여 죽게 될 겁니다. 도망가서 생존하다가 예수님께서 재림하실 때 들림을 받아 공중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되는 그리스도인들은 극소수일 겁니다. 아마 없을 겁니다. 들림을 받는 자들은 대피처로 간 자들과 예수님 재림 직전에 회심한 유대인들이 될 겁니다. 그래서 환란 전 휴거는 사단의 교리입니다. 성경에 없는 내용을 말하면 사단의 교리입니다. 그래서 대피처는 하나님의 자녀만 간다. 성령을 받아 마음속에 내주하는 자만 가능. 그 다음에 두 증인의 사역기간 1260일 동안 하나님과 예수님을 배반하지 않고 그리스도인임을 시인하는 자들이 간다. 그리고 이세를 낳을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간다. 그리고 20세 미만이 될 가능성이 좀 높습니다. 광야에서 그때 그 유대인들이 사고쳐서 다 죽었습니다. 20세 이상 죄악을, 그러니까 선악을 구별할 수 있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광야에서 다 죽게 만들었고 20세 미만만 나중에 커서 가나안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걸로 판단해 봤을 때는 20세 미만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12장 7절 하늘에 전쟁이 있으니 미가엘과 그의 사자들이 용으로 더불어 싸울세 용과 그의 사자들도 싸우나. 다니엘 10장 13절 그런데 바사국군이 21일 동안 <clears throat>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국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군장 중 하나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오직 내가 먼저 진리의 글에 기록된 것으로 네게 보이리라. 나를 도와서 그들을 대적하는 자는 너희 군 미가엘 뿐이니라. 그때에 내 민족을 호위하는 대군 미가엘이 일어날 것이요 또 환난이 있으리니 이는 개국 이래로 그때까지 없던 환난일 것이며 그때에 내 백성 중 무릇 책에 기록된 모든 자가 구원을 얻을 것이라. 유다서 1장 9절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훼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기를 원하노라 하였거늘. 그래서 사단과 주로 싸우는 천사가 미가엘입니다. 12장 8절 이기지 못하여 다시 하늘에서 저희의 있을 곳을 얻지 못한지라. 12장 9절 큰 용이 내어 쫓기니 옛뱀 곧 마귀라고도 하고 사단이라고도 하는 온 천하를 꾀는 자라 땅으로 내어 쫓기니 그의 사자들도 저와 함께 내어 쫓기니라. 그러니까 이 내용이 첫째, 셋째 나팔 내용입니다. 12장 10절 내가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있어 가로되 이제 우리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나라와 또 그의 그리스도의 권세가 이루었으니 우리 형제들을 참소하던 자 곧 우리 하나님 앞에서 밤낮 참소하던 자가 쫓겨났고. 이 내용은 유다서 1장 9절에 나옵니다. 12장 9절, 12장 11절 또 여러 형제가 어린 양의 피와 자기의 증거하는 말을 인하여 저를 이기었으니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 생명을 아끼지 아니하였도다. 그리스도인들이 순교당했다는 뜻입니다. 순교를 당한 후에 흰 옷을 입게 됩니다. 12장 12절 그러므로 하늘과 그 가운데 거하는 자들은 즐거워하라. 그러나 땅과 바다는 화 있을진저 이는 마귀가 자기 때가 얼마 못된 줄을 알므로 크게 분내어 너희에게 내려갔음이라 하더라. 그래서 땅은 불신자, 바다는 우상숭배하는 종교계입니다. 12장 13절 용이 자기가 땅으로 내어 쫓긴 것을 보고 남자를 낳은 여자를 핍박하는지라. 두 증인을 낳은 교회를 핍박하는 겁니다. 12장 14절 그 여자가 큰 독수리의 두 날개를 받아 광야 자기 곳으로 날아가 거기서 그 뱀의 낯을 피하여 한 때와 두 때 반 때를 양육받음에. 신명기 32장 11절 마치 독수리가 그 보금자리를 어지럽게 하며 그 새끼 위에 너풀거리며 그 날개를 펴서 새끼를 받으며 그 날개 위에 그것을 엎는 것 같지. 그래서 독수리는 주님의 구원을 상징합니다. 사도행전 5장 18절 사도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었더니 주의 사자가 밤에 옥문을 열고 끌어내어 가로되 가서 성전에 서서 이 생명의 말씀을 다 백성에게 말하라 하매 저희가 듣고 새벽에 성전에 들어가서 가르치더니 대사장들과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이 와서 공회와 이스라엘 족속의 원로들을 다 모으고 사람을 옥에 보내어 사도들을 잡아오라 하니 관속들이 가서 옥에서 사도들을 보지 못하고 돌아와 말하여 가로되 우리가 보니 옥이 든든하게 잠기고 지킨 사람들이 문에 섰으되 문을 열고 본즉 그 안에는 한 사람도 없더이다 하니. 날개는 천사를 비유한 것이고 천사의 도움으로 예비처로 가게 될 겁니다. 사도행전 8장 39절 둘이 물에서 올라갈새 주의 영이 빌립을 이끌어 간지라. 내시는 홀연히 길을 가므로 그를 다시 보지 못하니라. 빌립은 아스도에서 나타나 여러 성을 지나다니며 복음을 전하고 가이사랴에 이르니라. 빌립처럼 주님의 영이 인도하여 주실 수도 있으나 큰 독수리의 두 날개라고 표현된 것으로 보아 천사의 도움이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수확도 천사들이 합니다. 12장 15절 여자의 뒤에서 뱀이 그 입으로 물을 강같이 토하여 여자를 물에 떠 내려가게 하려 하되. 교회, 여자를 공격하는 것은 뱀이 토해낸 물입니다. 계시록 17장 1절 또 일곱 대접을 가진 일곱 천사 중 하나가 와서 내게 말하여 가로되 이리 오라. 많은 물 위에 앉은 큰 음녀의 받을 심판을 네게 보이리라. 그래서 물 위에 앉은 자는 큰 음녀입니다. 그러니까 음녀가 교회를 공격하게 됩니다. 음녀는 사단을 따르면서 짐승의 표를 받게 하는 타락한 종교계입니다. 12장 16절 땅이 여자를 도와 그 입을 벌려 용의 입에서 토한 강물을 삼키니. 민수기 16장 30절 만일 여호와께서 새 일을 행하사 땅으로 입을 열어 이 사람들과 그들의 모든 소속을 삼켜 산채로 음부에 빠지게 하시면 이 사람들이 과연 여호와를 멸시한 것인 줄을 너희가 알리라. 이 모든 말을 마치는 동시에 그들의 밑에 땅이 갈라지니라. 땅이 그 입을 열어 그들과 그 가족과 고라에게 속한 모든 사람과 그 물건을 삼키매 그들이 그 모든 소속이 산채로 음부에 빠지며 땅이 그 위에 합하니 그들이 총회 중에서 망하니라. 그러니까 지옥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여자를 공격하는 자들도 음부의 지옥에 들어가게 될 겁니다. 17장 17절 용이 여자에게 분노함에 돌아가서 그 여자의 남은 자손 곧 하나님의 계명을 지키며 예수의 증거를 가진 자들로 더불어 싸우려고 바다 모래 위에 섰더라.
예비처로 들어가지 못한 성도들은 이제 후반기 환란에 넘겨져서 사단의 핍박을 받게 됩니다. 우상숭배와 짐승의 표를 거부하다가 목배임을 당하거나 여기저기 피해 다니면서 힘들게 생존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 증인의 사역하는 전반기 환란 시기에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아야 합니다. 요나 2장 1절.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내가 받는 고난을 인하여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삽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삽더니 주께서 나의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스올은 음부, 지옥을 말합니다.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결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을지라도 다시 주의 성전을 바라보겠다 하였나이다. 물이 나를 둘러쓰되 영혼까지 하였사오며 깊음이 나를 애웠고 바닷풀이 내 머리를 쌌나이다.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여 삽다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무릇 거짓되고 헛된 것을 숭상하는 자는 자기에게 베푸신 은혜를 버렸사오나 나는 감사하는 목소리로 주께 제사를 드리며 나의 서원을 주께 갚겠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로서 말미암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에게 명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후반기 환란에 들어간 후에는 요나의 마음으로 기도하여야 합니다. 이상입니다.